안녕하세요, 정이에요. 오늘은 저의 생일이랍니다. 5월 10날 2021년 벌써 한 살을 먹었네요. 그래서 만둣국이 생각났었나 봐요. 냉동만둣국 고기만두인데 세빌은 선물 받은 것인데 이것을 조금 넣어 보았어요. 발효식품이에요. 그리고 깻잎도 뜨거. 아직 뚝배기가 <laughs> 식지가 않아서 지금도 보글보글 자글자글 맛있는 소리. 이것에 달걀도 한 개 풀어 넣었고, 만두는 제가 직접 만든 게 아니고 냉동식품이랍니다. 근데 고기만두예요. 앞접시에 싹 덜어서 여기에 깻잎도 한번, 아, 뜨거. 내가 먹으면 어떡해. <laughs> 잘게 썰어서 올릴 생각이었는데, 에라 모르겠다. 뜨거울 때 그냥 확 담가서. 아, 뜨거. 이렇게 해서 담가서 깻잎 향도 한번 내보려고요. 달걀도 하나 풀었고 김칫국에다가 끓인 냉동 고기 만두 납니다. 만두 5개. 생일의 첫날부터 오복이 들어와라. <laughs> 저 원래 미신 같은 거 잘 안 믿는데 김칫국을 푹 끓여놓으니까 김치가 엄청 부드러워요. 이렇게 섬유질이 다 해체가 되었어요. Happy birthday to me. <laughs> 이래야 되나? 하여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또 더 중요한 사실은 깻잎 향이 김칫국에 들어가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냉동 고기 만두인데 엄청 커요. 김칫국에 들어간 냉동 고기 만두? 제목을 뭐라고 달아야 될까? 그런 것까지는 저는 그렇게 신경 안 쓰고, 제가 만약 만두를 직접 만들었다면 이렇게 당면 넣지 않았을 텐데. 근데 당면도 들어가도 좀 먹을만해요.
이것도 라벨이 없네?
뜨거워. 괜찮네요. 깻잎만두 하는 곳 어디 없나요? 있으면 좀 가르쳐주세요. 오늘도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화이팅!